현월TV 파수꾼 동지들께 문화 인사드립니다. 화요 개혁파신앙 길라잡이 시간 현월TV 윤목사입니다. 예, 오늘은 계시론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어, 성경 본문에 대해서, 오늘 사본에 대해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주어진 시간도 아무쪼록 여러분들에게 반드시 필요한 강의로 자리매김하기를 기대하면서 오늘 또 개혁파신앙 길라잡이 수업을 계속해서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일 장 부르고 시작을 하죠. 오늘은 이백일 장입니다. 참 사람 되신 말씀. 참 사람 되신 말씀 하늘의 지혜요, 변하지 않는 진리 온 세상 빛이라. 주 말씀 성경에서 찬란히 빛나고 내 길에 등불 되니 늘 찬송하리라. 주께서 세운 교회 이 말씀 받아서 그 귀한 빛을 비춰 온 세상 밝힌다. 귀중한 성경 말씀 금보다 귀하고 주님의 귀한 모습 잘 드러내도다. 이 말씀 깃발처럼 드높이 날리니 어두운 바다 위에 등대와 같도다. 이 고해 같은 세상 나 평생 지낼 때 그 말씀 나의 길에 등불이 되도다. 주님의 몸된 교회 빛나는 등대요, 이 세상 만민 앞에 비추게 하소서. 저 방황하는 길속 이 등불 따라서 주 얼굴 볼 때까지 잘 가게 하소서. 아멘. 아멘.
예, 성경 본문에 관한 시간입니다. 기독교 신앙, 우리 그리스도교 신앙이 하나님의 특별 계시로서 성경을 통해 성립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게 되었습니다. 잘 알고 있죠. 성경은 성도들의 신앙과 생활에 있어서 정확무한 법칙인 줄을 우리가 믿습니다. 라고 했을 때 그것은 성경 원본에 대한 무오성의 교리라고 보통 부릅니다. 자, 그렇다면 자연스레 성경 본문의 문제가 여기서 대두됩니다. 즉 성경의 원본은 남아있지 않고 지금 전해오는 것은 원본의 사본, 어, 이것이기 때문에 이 성경 본문을 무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을 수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성경의 창시 원본은 남아있지 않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크신 섭리로 그 원본에 대한 사본을 통하여 보존하여 주셨고, 또한 우리는 하나님의 섭리로 보존하여 주신 전통 표준 원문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습니다. 그러나 사탄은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변개시키기 위한 시도를 에덴 동산에서부터 해왔고, 현재는 성경의 사본학과 관련해 성경 비평학, 이른바 고등비평과 하등비평이라는 학문을 도입해서 성경을 변개시키고 파괴시키는 일을 지금껏 수행하고 있지요. 고등비평이라 하면은 독일의 베를린 대학교의 교수를 역임했던 아이호른, 이자가 바로 최초로 주장했던 학문인데, 성경의 각 권들의 저자와 연대 등을 역사적, 사상적 배경을 통해 이해하는 학문입니다. 그래서 문학비평, 역사비평 또는 고등비평이라고 부르죠. 개혁파는 이 고등비평이 사탄으로부터 나온 것으로 보편적으로 동의합니다. 문제는 영국과 미국에서 유행하다가 우리나라에 상륙한 일명 하등비평에 대한 인식이 잘못되어 있습니다. 개혁파 신학자들은 하등비평을 본문비평이라 부르면서 마치 이것이 중립적이고 공정한 사본학의 학문인 것처럼 가르치죠. 뿐만 아니라 사본학이라고 하면 브루스 메츠거가 쓴 책을 교과서로 여기고 신학 원어, 원어 성경은 네슬레판을 최고의 성경 사본이라고 주장하기를 서슴지 않습니다. 저도 그렇게 배웠습니다. 신대원에서. 그러나 당연히 저는 따로 공부를 했기 때문에. 그러므로 성경을 가르치는 교회 목사와 교회에 속한 성도가 기독교 신앙의 근거인 신구약 성경 사본에 대한 바른 지식 기본적으로 필요합니다. 마귀는 끊임없이 성경을 변개하는 술책을 사용해서 기독교를 파괴하려는 공작을 지금까지도 계속 수행하고 있기 때문이죠. 자, 그렇다면 구약 성경 사본을 먼저 살핍니다. 구약 성경의 사본 가운데 가장 권위가 있는 성경 사본은 바로 히브리어 마소라 본문입니다. 시기적으로는 이제 마소라라고 하면요, 자, 그 의미는 불분명하지만 일반적으로 전통을 의미한다라고 봅니다. 이것은 히브리어 성경 본문을 정확하게 보존하기 위해서 전승에 기초하여 어, 근거하여 연구한 결과 히브리어 구약 성경 본문에 설명적 주해를 기입하고 또 모음 부호를 다는 등 히브리어 구약 성경 본문을 바르게 읽도록 만들어낸 히브리어 성경 본문을 의미하는 말이 되었습니다. 그 마소라 본문을 연구하여 만들어낸 학자들을 마소라 학자라고 이제 일컫습니다.
자, 시기적으로는 주 삼백 년에서 천 년 사이에 자음만 사용되던 고대 히브리어에 모음을 붙여 읽기 편하도록 만든 성경입니다. 세심한 주의를 기울였고 원문을 필사하고 각 책에 절, 단어, 문자를 셌습니다. 히브리어 구약 성경의 절 나누기는 주 십 세기 히브리 원문에서 볼 수 있다고 하고, 지금의 성경처럼 절 나누기를 한 것은 십삼 세기 것으로 영국의 신학자이자 역사가인 캔터베리 대주교 스테픈 랭튼 감독으로부터 시작된 것이라고 일컬어지죠. 자, 마소라학자들에 의하여 본조, 보존되어 온 히브리어 본문이 주전 일 세기 이래 큰 변화 없이 전달되어 왔습니다. 구약 성경은 원저작에 있어 오류가 없는 하나님의 말씀이며 예수님께서도 구약 성경의 권위를 인정하고 가르치시고 자유롭게 인용하셨음을 우리는 복음서를 통해서 접합니다. 초대교회 사도들 역시도 그랬고 신약 성경이 기록되었던 당시 유대인과 기독교인들이 다 같이 구약 성경의 권위를 받아들인 것처럼 오늘날에도 그 권위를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은 필수적입니다. 성경 비평학자들은 성경의 권위를 부인하고 있지만 성경은 그 자체로 하나님의 감동에 의하여 기록되었음을 증언합니다. 자, 그 다음 신약 성경의 사본으로 가죠. 현대 사본학에 결정적 영향력을 미친 사람들은 본문 비평가였던 영국의 캠브리지 대학 교수였던 웨스트코트와 같은 동료 홀트가 헬라어 신약 성경을 출판하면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이 성경이 천팔백팔십일 년이죠. 이 성경은 바티칸 사본과 시내산 사본을 근거로 만든 것입니다. 바티칸 사본이라 하면 천사백팔십일 년 로마 가톨릭의 바티칸에서 발견한 것이고, 시내산 사본은 일, 이, 삼 차로 나눠져 있습니다. 천팔백사십사 년 일 차로, 천팔백오십삼 년 이 차로, 천팔백오십구 년 삼 차로 성 캐더린 수도원에서 가치가 없어서 땔감으로 버린 신약 사본들이었죠. 그러나 로마교는 개인이 성경을 읽는 것을 주 천이백이십구 년에 법으로 금지했고, 주 천오백사십육 년에는 인간의 전통을 성경과 같은 권위로 결정을 했습니다. 심지어 주 천오백사십육 년에는 가경을 정경으로 공인하게 됐다. 이것은 지난 시간에도 제가 말씀드렸죠. 하등 비평 자체가 성경을 공정하게 연구하려는 것이 아니라 성경을 파괴시키려고 도입한 학문인 건 사실 홀트라는 자가 로마교회 제수이트 정회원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분명하게 인식을 해야 됩니다. 바티칸 사본이나 시내산 사본은 사실상 사이비 사본이라고 봐야죠. 그런데 여기서 나온 헬라어 네슬판을 신학교에서는 마치 최고의 권위 있는 성경인 것처럼, 이게 사탄의 미혹이라는 겁니다. 이게 사실은. 왜 그런데 사탄을 숭배하는 자들, 일루미나티가 이러한 성경을 내놓았을까요?
그것은요, 전통 표준 원문, 안디옥 시리아 사본, 이제 비잔틴 사본 계열이라고 불리는 이 전통 표준 원문을 제거하려고 그렇게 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변개 사본이 어떤 것인지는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변개된 성경 사본들에서 나온 것들을 한번 제가 쭉 읊어드리죠. 자, 시내산 사본 첫 번째로, 그 다음에 바티칸 사본이 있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제롬의 벌게이트. 자, 이것은 로마교회 성경이죠. 알렉산드리아 사본, 이프라임, 듀에이, 클레멘틴 벌게이트가 있고, 그리스박, 라크만, 테레게레스, 워드워스, 티센돌프, 알포드, 웨스코트와 홀트의 헬라어 성경, 그리고 영어 개역본, 헬라 네슬 원문, 개역 표준 역본, 미국 표준 역본이 있습니다. 이런 성경들의 영향을 받은 것이 유감스럽게도 바로 한글 개역 성경이고요. 자, 그렇다면 당연히 우리가 여기서 참다운 성경 사본들을 인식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신약 성경 사본은 오천삼백삼십육 본이 존재합니다. 이것을 이제 세 계열로 나눕니다. 그랬을 때 첫째가 전통 표준 원문 시리아 안디옥 계열 사본이고, 두 번째가 이집트 알렉산드리아 계열 사본입니다. 이 사본이 이제 왜곡되었죠. 세 번째 서방 계열, 로마교 중심 사본으로 이제 보통 분류를 합니다. 자, 이 가운데 전통 표준 원문이라고 제가 말씀드린 시리아 안디옥 사본 계열은 하나님의 거룩하신 섭리에 따라서 잘 보존되어 온 성경입니다. 이 성경은 초대교회 사도들의 순교적 신앙으로 전승되어 왔죠. 이것을 가리켜서 하나님의 전통 원문이다 라고 부릅니다. 이것은 인간의 전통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 원문의 맥이 하나님의 전통에 의해서 보존되어 온 것을 말하는 것이죠. 거룩하신 하나님의 섭리에 의해서 잘 보존되어 온 원문을 이렇게 일컫습니다. 다수필 사본이라고 그러고, 인정받은 원문 또는 표준 원문, 비잔틴 원문, 공인 본문 등으로 불리는 것입니다. 삼백여 년간 유럽 교회들이 사용했던 성경들이죠. 여기서 이제 비잔틴 원문이라고 하는 이유는 뭐냐? 그리스 지역의 교회들이 비잔틴 제국의 시대에 사용했던 원문을 사용했기 때문에 비잔틴 원문이라고 이렇게 부르는 겁니다. 우리는 성경의 기록을 통해서 사도시대 예루살렘에 큰 박해가 일어났잖아요. 그러면서 사도들과 성도들이 세계 각국으로 뿔뿔이 흩어져서 복음 전하면서 시리아 안디옥에 제이 선교 사역지를 갖다가 세워서 우리가 활동했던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바로 이곳을 무대로 해서 바울 사도가 선교 활동을 하게 되었지 않습니까? 이처럼 성경은 이스라엘과 시리아 지역을 중심으로 헬라어 또는 시리아어 등으로 기록되었습니다. 당시 사도들이 기록한 성경은 잘 보존이 되어 왔지만 역사의 진행 과정에서 백 퍼센트 완벽한 사본은 매우 희귀하게 되었던 겁니다. 그러므로 이제 제가 열거할 이 성경 사본들은 과거 교회들이 가장 보편적으로 사용해오던 권위 있는 성경 사본들로 우리가 잘 기억할 필요가 있겠죠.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섭리에 의해 잘 보존되어 온 성경 사본들이 있음을 믿습니다. 그냥 일례로 페시타 성경, 이태리 성경, 위클리프 성경. 어, 위클리프 성경은 십사 세기 영국에서 라틴어로 번역되었고 후에 영어로 이제 번역이 되었습니다. 영어 번역으로는 최초의 성경이 위클리프 성경입니다. 이 성경은 위클리프가 이십이 년간의 노력 끝에 천삼백팔십이 년에 완성한 성경입니다. 그리고 천오백이십이 년 굉장히 중요한 에라스무스 성경입니다. 그래서 이 에라스무스가 편집하여 출판한 최초의 헬라어 신약 성경입니다. 이 헬라어 역본을 티알이라고 부릅니다. Textus Receptus의 이제 줄임말이죠. 티알입니다. 그리고 천오백이십오 년 윌리엄 틴데일에 의한 틴데일 성경이 있습니다. 로마교의 강력한 반대를 무릅쓰고 신약 성경을 영어로 번역했죠. 그가 번역한 성경책들은 런던에서 공공연히 이제 불태워졌고 마침내 그도 성경을 보급했다는 이유로 붙잡혀서 화형을 당한 인물입니다. 자, 그 다음에 천오백삼십사 년 루터 성경이 있습니다. 마틴 루터가 독일어로 번역한 성경이죠. 그리고 카버데일 성경입니다. 영어 성경을 기독교 최초로 인쇄했던 사람은 마일스 카버데일입니다. 그리고 매튜 성경입니다. 뭐 토마스 매튜에 의해서 천오백삼십칠 년 영어로 번역이 되었죠. 그리고 그레이트 성경입니다. 영어 성경입니다. 영국 국교회에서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테판 성경입니다. 인쇄업자 스테파누스가 출판한 헬라어 성경입니다. 최고의 권위를 인정받고 있는 성경이죠. 그 다음 제네바 성경입니다. 중요합니다. 영어 성경입니다. 제네바 개혁파가 주로 사용했던 성경으로 개혁자들의 성경이라고까지 불리고 칼빈의 성경이라고까지 불리는 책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잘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비숍 성경입니다. 영어 번역 성경입니다. 역시 영국 국교에서도 사용되었죠. 그리고 베자 성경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칼빈의 제자 베자가 출판한 헬라어 성경입니다. 그리고 뭐 절대적인 권위가 있는 것처럼 이렇게 일컬어지는 천육백십일 년 그 유명한 킹 제임스 성경이 있습니다. 영어 성경입니다. 아, 오늘은 이제 킹 제임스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고 이 성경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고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제임스 왕은 이제 로마 가톨릭을 배격하고 주 천육백사 년에 사십칠 명의 신학자들을 선정, 성경의 이전판에 대한 개정 작업을 했죠. 이 성경이 바로 영어의 킹 제임스 성경입니다. 이 성경은 베자 성경 그리고 스테파노스 성경을 대본으로 번역한 성경입니다. 그래서 영어 킹 제임스 성경의 뭐 권위를 영국 제임스 왕이 뭐 권위를 인정했다. 뭐 그런데 그가 성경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았다고 해도 성경은 언제나 하나님의 영원하신 말씀이죠. 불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요, 하나님께서 스스로 보존하시고 섭리하십니다. 이런 어떤 성경들이 종교개혁을 기점으로 보편적으로 사용되었음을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다가 이제 어느 순간 다수 필사본이라고 그랬죠. Majority Text라고 하는, 그리고 인정받아오는, 그리고 표준 원문, Textus Receptus 티알이라고 그랬죠, 여러분. 그리고 비잔틴 원문입니다. 공인 본문이라고도 하는 시리아 안디옥 사본 또는 전통 본문 등으로 불리는 성경 사본들이 이제 서서히 붕괴해가기 시작합니다. 그 원인 제가 말씀드렸죠. 자유주의의 본문 비평이라는 하등 비평인데 이것의 영향력이 지배적으로 이제 끼쳐지게 되고, 또 사탄을 숭배하는 일루미나티 프리메이슨들의 조직적인 개입이 있었습니다. 인간이 변개시킨 성경들이 주류를 이루는 상황으로 점차적으로 이제 판이 변도, 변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또한 그리고 오늘날 우리나라에서 참으로 이제 문제가 되는 말씀보존학회 이송호라는 사람은 영어 킹제임스 성경 천육백십일 년판과 이 성경을 한글로 번역했다는 한글 킹제임스 성경이, 뭐 저도 다 가지고 있습니다. 한글 킹제임스 성경부터 시작해서 자, 번역상 오류가 없고 그 외 성경은 사탄이 변개한 성경이라는 이제 극단적인 주장을 펼칩니다. 어, 이것은 완전히 신앙의 양심을 저버린 이야기죠. 전 세계 각 나라 언어로 번역된 성경이 번역상의 오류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없을 수가 없어요. 어떤 언어든지 백 퍼센트 번역 불가능하다는 게 학계의 정론입니다. 문제는 말씀보존학회는 우리 역사적 기독교의 신앙에서 매우 중요한 도르트 회의에서 결정한 장로교 오 대 교리 중에 세 가지를 성경에서 벗어난 이론이라며 비난합니다. 알미니안의 입장에 있음을 보여주는 거죠. 아울러 미국의 피터 러크만이라는 인물에 굉장히 의존적입니다. 이 사람은 세대주의자입니다. 뭐 말할 필요도 없죠. 프리메이슨에게서 나온 세대주의는 제가 너무 자주 말씀드렸는데, 어, 이 말씀을 드렸듯 스페인의 제수이트 멤버였던 알카자와 역시 스페인 제수이트 멤버인 리베라라는 인물, 이 중에 이제 리베라가 장미십자 요원이기도 했죠. 이 두 사람의 영향을 받은 사람이 바로 이마누엘 라쿤자입니다. 그에 의해서 오늘날 환난 전 휴거설이 이제 비롯이 된 것입니다. 비롯되었고, 이것을 영어로 번역한 사람, 어, 이마누엘 라쿤자의 저서를, 그것을 에드워드 어빙이 이제 번역을 했죠. 그래서 이 에드워드 어빙으로 이어진 세대주의 사상의 영향을 받은 사람이 바로 그 유명한 존 넬슨 다비, 다비즘이라고까지 부를 정도니까 세대주의를. 또한 이것을 미국의 스코필드가 영향을 받아서 스코필드 관주 성경에 세대주의 사상을 집어넣어서 이걸 갖다가 이제 출판했습니다. 어마어마하게 팔려나갔잖아요. 한마디로 세대주의는 프리메이슨 사상이란 것인데, 이 스코필드를 한글 킹제임스 주석 간행사에서, 성경 간행사에서 무디와 함께 친송하는 게 이송호 목사입니다.
이런 배경에서 영어 킹제임스 성경의 무오성을 주장하는 이들이 우리 주위에 굉장히 많습니다. 어, 이런 자들이 제게 전화한 적도 있고 심지어 또 한글 킹제임스 성경 역시 오류가 없다는 말씀보존학회 주장, 아주 천박한 주장입니다. 이건 영어 킹제임스 성경이 분명 전통 사본을 저본으로 하여서 번역한 성경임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좋은 성경인 건 맞습니다. 아울러 이미 앞서 헬라어 네슬판 성경이 가짜란 지적도 맞아요. 맞습니다. 그러나 킹제임스 성경을 강조한 사람들의 신앙관이 바르지 않아요. 그게 왜 그럴까요? 그거는 분명하게 우리가 그걸 갖다 지적해야 되는 겁니다. 특히 천육백십일 년판을 절대시하죠. 전통 사본인 베자가 편집한 헬라어 신약 성경, 그리고 스테파누스가 편수한 헬라어 성경, 에라스무스 성경을 저본으로 삼아 번역한 게 천육백십일 년 킹제임스 성경인데, 아주 큰 실수를 하게 되는 게 지난 시간에 소개했던 가경 또는 외경도 함께 번역해서 초판에 집어넣어버립니다. 아울러 여호와란 이름도 일반 명사 주로 번역하는 오류를 범하기도 하죠. 또한 시제에 대한 문제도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이 절과 에베소 일 장 십삼 절을 번역하면서 이른바 아오리스트 분사를 무정시제라고 하는 이 부분을 한 시제 앞선 것으로 번역을 해서 오순절주의자들이 믿음 후에 성령 받는다, 이런 식의 주장을 펼치는 단초를 제공하기도 했죠. 그러나 천구백팔십이 년에 출판된 뉴 킹 제임스 버전에서는 이 주-, 이제 부분이 수정되어서 이제 나왔습니다. 에라스무스가 성경을 편수해서 출판한 최초의 헬라어 성경을 티알이라고 한다고 그랬잖아요, 여러분. 당시 에라스무스가 수집한 헬라어 성경의 사본이 총 다섯 권입니다. 그 중에 요한계시록을 포함하는 성경이 한 권이었고, 그런데 그 한 권조차도 육 절이 빠져 있었어요. 어쩔 수 없이 제롬의 벌게이트 성경을 가져와서 번역에 넣었던 겁니다. 벌게이트 성경은요, 말씀보존학회에서 사탄이 변개한 성경이라고 주장하는 성경입니다. 전통 사본이라고 해도 여러 가지 오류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사본을 수집하고 또한 대조하는 연구를 통해서, 그게 사본학이잖아요. 계속해서 오류를 잡아가도록 하나님께서 섭리하시는데, 영어 킹제임스 성경이 오류가 없다고 하면 거짓말이죠. 이건 분명하죠. 어떤 성경 사본도 원본과 백 퍼센트 같을 수 없습니다. 같다고 주장하는 순간 거짓말을 하는 겁니다. 그러나 변개되지 않고 전해져 온 전통 사본에서 번역된 영어 번역 성경 중에 가장 정확하고 탁월한 건 킹제임스 성경이 아닙니다. 천오백육십 년 영어 제네바 바이블입니다. 제네바 성경. 한글 제네바 바이블은 바로 그 성경을 저본으로 삼아 동아문서 선교회 이영준 목사님이 번역 중에 있는 성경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제가 누차 이걸 갖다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관련 책도 제가 일부 보내드린 적도 있죠. 중세기 로마교 호통한 박해를 피해, 그리고 제가 주일 오후에 또 이걸로 이제 읽고 있죠. 읽어주고 있죠. 성도들에게.
중세기 로마교회 혹독한 피, 박해를 피해서 제네바에 모인 유럽의 종교개혁자들이 가족 그리고 후세를 위해 성경을 번역했는데, 오늘날의 어떤 진짜 너무나도 칠흑 같은 어두움의 영적인 현실 속에서 성경은 단순히 읽는 것만으로도 성경 안에 각주가 있는 성경으로 또 유명합니다. 여러분, 제네바 바이블은. 그래서 이걸 이해할 수 있도록 번역을 시작했다는 것이 동아문서 선교회 이영준 목사님의 이제 말입니다. 갈수록 우리 정통교회는 배도, 불신앙, 그리고 핍박, 박해를 피해서 늘 말씀드린 것처럼 가정에서 신앙생활을 해야 될 수밖에 없는 형국이 됩니다. 그렇게 되었을 때 우리 모두가 결국은 어, 사전이나 주석이 없어도 성경을 그대로 읽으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만끽하고 또 그리스도인으로서 삶을 살아가는 일이 더욱더 중요해지죠. 중요한 겁니다. 한글 제네바 바이블은 바로 그와 같은 심경으로 어, 정말로 번역 중인 정말로 보물 중에 보물입니다. 보배입니다. 사복음서, 사도행전, 요한 일, 이, 삼, 한정판으로 로마서, 그리고 고린도 전후서, 갈라디아서가 번역되었고 가장 최근에 요한계시록까지 시대적 정황을 고려하여 요한계시록이 먼저 나왔는데요. 전권이 번역되어 나올 수 있도록 기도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제 교회에서 가르치는 것들을 문서로 가급적 남기는 이유, 어, 결국 우리가 디지털로부터 구속받지 않고 신앙생활을 계속해 나갈 수 있으려면 문서가 있어야 됩니다. 즉 책이 있어야 하고, 우리가 또한 필기, 필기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으로 알아요. 네. 필기하는 것들 역시 어, 어떻습니까? 결국은 우리 신앙을 밑받침하는 자산이 된다는 겁니다. 얼마나 이게 중요한 일인지 모릅니다. 어, 디지털로 가동되는 신앙들은 자산이 될 수 없어요, 여러분. 이거는 한순간입니다. 날아갈 수 있어요. 그래서 저도 어찌되었든 이 채널이 존속하는, 그리고 결국은 사람 머리에 다시 집어넣어야 되는 겁니다. <laughs> 예전처럼. 이 채널이 존속하는 시점까지는 제가 할 수 있겠습니다만 영속적일 수는 없고 한시적입니다. 어, 그러면 당연히 그 모든 것들을 문서화하는 작업을 해야죠. 그것은 동역자가 있어야 하는 일이라서 제가 아직 착수를 못합니다. 이건 도저히. <laughs> 예, 오늘은 <clears throat> 사본화에 관한 문제를 이야기하면서 한글 제네바 바이블 이야기까지 했습니다. 이 부분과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보다 많은 번역 소식을 앞으로도 종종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영주 목사님, 여러분 연세가 많으십니다. 예, 제 기억으로는 이 년 전에 통화할 때가 이, 삼 년 전인가 그때가 육십칠 세셨으니까 <laughs> 이걸 상당히 고령이세요. 그래서 어마어마한 작업을 하고 계십니다. 속히 될 수 있도록 기도를 많이 해주십시오. 예, 지금까지 화요 개혁파 신앙 길라잡이 계시론 수업의 현월TV 윤목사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